안녕하십니까. 라파세라풍파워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예, 자동차가 고장나는 원인만 잡아주면 자동차 수명은 오래 갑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니까 자동차 회사에 박사들이 얼마나 많고 벤츠, 볼보, 어, 스카니아, 뭐 온갖 외제차, 예, 그, 그 사람들은 박사들이 없고 현대 대우는 박사들이 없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댓글로 올리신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맞습니다. 박사님들 많이 계지요. 그런데 대학병원에 왜 장례식장이 있습니까? 사장님, 정비공장에 왜 정비센터가 있어요? 차 한번 팔아먹고 차가 고장나게 안 나게 하면 정비센터에 돈 벌어먹을 일 있겠어요?
<laughs>
부속 팔아먹을 일 있겠어요?
없지.
아니, 차 한 대 팔아갖고 폐차할 때까지 타면 그 자동차 회사에 망할까 안 망할까?
망하지.
그걸, 이게 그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모두 가스라이팅 당했다. 어디에 가스라이팅 당했다? 내가 산 차에 가스라이팅 당했다. 차가 고장이 나갖고 정비공장 가면서도 그, 그 회사 편을 내가 지금 벤츠 타면 벤츠 편을 들어요. 나는 지금 피해자인데. 가스라이팅 뭐냐면 내가 피해자인데도 피해자가 조금만 잘해주니까, 아니, 가해자가 조금만 잘해줘도 그 사람 편을 들어버리는 거야.
어,
어. 자, 현대도 마찬가지잖아요. 기아도 마찬가지고. 다 센터가 있잖아요. 왜 정비센터가 있어요? 물론 기본적으로 오일도 갈아주고, 뭐, 히터도 갈아주고, 그런 거, 소모품도 갈아주기 위해서 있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부품을 팔아먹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야 부속이 팔려야. 차 한 대, 지금 수입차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저 수입차가 있잖아요. 이십오 톤 수입차가 엔진 하나에 더, 얼마인지 압니까?
몰라요.
일억이 돼요.
아이고,
엔진을 새 걸로 통째로 사면 일억이 돼.
음,
근데 차, 차는, 차값은 실제 차값은 뭐 이억에서 삼억 사이라, 수입차가. 근데 엔진 하나에 일억이라. 우리 개인이 통째로 가려면. 물론 자기 마, 마진이 엄청 붙었겠죠. 부속 하나하나에 마진을 붙여갖고.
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런 것도 차 한 대 빼가, 출고해가지고 바로 해체를 해갖고 부속을 하나하나 팔면 최대값이 나온대. 그 정도로 하나하나 가격을 매겨버리면 엄청 비싼 거라. 그리고 자꾸 그 왜 자동차 회사 편을 드냐 이거지. 박사들 있어요. 자동차 회사에 박사들 몇백 명 있어요. 그런데 왜 고장 안 나는 차를 안 만드냐 이거지요. 내가 우리가 자꾸 얘기하는 궁금증은 왜 히터만 갈고 오일만 갈아주면 되는데 왜 폐차할 때까지 수리를 해야 되고 정비를 해야 되고 부품을 갈아야 되고 리콜을 받아야 되고 그래야 되냐 이거죠.
그렇게 완벽한 차는 안 만든다는 얘기예요. 못 만든 게 아니고 안 만들어. 우주왕복선이 그 나사 하나 잘못 만들어갖고 그 저, 저 중간에 폭발해버리면 어마어마한 손해죠.
맞아.
그러니까 그런 영점 기준으로 차를 안 만든다는 얘기예요. 부품을 팔아먹어야 되고 고장이 나야 또 노화가 돼야 또 새 차를 사주잖아요.
예.
그러면 기, 기존 고객이 미래의 우리 고객인 거야. 어. 그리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자동차 백신. 사람도 천연두 소아마비 예방주사 한 번 맞으면 평생 괜찮잖아요. 소아마비 천연두 안 걸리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자동차도 백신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제가 이십육 년째 하다 보니까 백신이란 말은 이제 작년부터 공식화를 완전히 해버린 거예요, 제가. 아, 오래, 오랜 기간 우리 제품 달고 백만 킬로, 이백만 킬로 타고 십 년, 이십 년 타던 사람들이 고장이 없대요. 정비공장 갈 일이 없대. 센터에 갈 일이 없대, 수입차들이. 응? 그런데 종합병원, 대학병원에 왜 장례식장이 있어요? 그 장례식장 종합병원, 대, 대학병원에 가봐도 젊은 이십 대도 죽고 삼십 대도 죽고 그러더라고, 장례식장에. 물론 교통사고 나와서 죽는 사람도 있겠지만 암 걸려서 죽잖아요. 어? 그런데 다 해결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현대의학으로 모든 병이 삼만 가지가 넘는 병이 해결이 되냐고요, 현대의학으로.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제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나? 어.
카본하고 열마 잡아도, 예, 예, 그 사장님 말이, 예.
되겠지요? 이해가 되죠. 우리 사장님은 지금 이 차 몇 년씩입니까?
이천십육 년 유월식,
딱 이제 이마 만 구전 됐네.
예,
야, 그런데 몇 킬로 탔어요?
칠만 팔천.
뭐, 뭐, 시내발이만 왔다 갔다 하는구만.
예, <laughs> 맞아요.
출퇴근만 하는구만. 그런데도 새 차 살 때하고 지금하고 성능 차이가 나는겨?
성능 차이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새 차 탔을 때는 억수로 그냥 막 누가 뒤에서 미는, 어, 그, 그렇지.
그 기분상으로 좀 좋지요.
더 좋고, 소, 소리도 조용하고, 지금은 소리도 좀 더 시끄러졌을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악셀 페달도 좀 더 무거워졌을 거예요.
뭐 무거워지고요.
예, 바로 그게 노화 증상이라.
예,
대형차들도 새, 새 차 사면, 아이고, 새 차인데 뭐, 이게 뭐 이런 거 뭐 필요 있냐, 이런데.
예,
임시, 저, 정비, 저, 폐차장에 가는 뭐, 세상의 모든 차는 처음에는 임시 남바였다. 맞죠?
예,
임시 남바 달고 나와갖고 관리하다가 폐차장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새 차 때부터 하면 좋다는 얘기가 그 얘기라. 카본 잡아주고 열 잡아주고 항상 세월 정도로 유지하면 고장날 확률이 확 줄어든다.
예,
특히 유로 사, 오, 식스로 넘어오면서 이 자동차, 특히 대형차 차주분들이 돈을 못 벌어요. 왜? 고장이 너무 많거든.
예,
어, 고장이. 그런 걸 내가 제발 새 차에 달아라. 에이에스 걱정하지 마라.
에이스 센터에 매뉴얼대로 가서 오일 교환 주기적으로 해줘라. 뭐 십이만 킬로, 십만 킬로, 뭐 육만 킬로. 이 센터가 있잖아요. 가서 해주라. 그러면 에이스 끝나고는 자기 마음대로 해라.
음,
뭐 에이스 기간에 문제가 있으면 센터에 호적이 올라가 있잖아요. 주기적으로 매뉴얼대로 갈아준 그거에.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기계 떼고 가면 된다.
예.
아, 그러니까 야, 그런데 우리 사장님은 유튜브 얼마나 보셨어요?
어, 이거 오래됐죠.
아이고, 오랜 고객님인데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화성.
화성에서 그러면 새벽에 와서.
전에는 벨로스터 그냥 라세파워만 달고 그 냉각수 첨가제 그거 넣고 하다가 이제 이걸 중고로 이제 사가지고 이제 바로 이제 장착하려고 지금
음, 오케이. 오케이. 이 차를 중, 중고차를 사가 온 거야?
칠만 사천오백 킬로미터에 사가지고 지금 칠만 팔천 킬로미터.
아, 그러면 전에 다른 차에 우리 앞에 세나풍 파워하고 패치하고, 오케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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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반응이 있던겨?
아, 좋지요.
반응이 좋으니까 또 왔겠지.
브레, 브레, 브레이크는, 예.
예, 예. 우리 사장님도 이 세나풍 브레이크도 잘 듣잖아요.
브레이크는 잘 치는 것 같아요.
예. 쉬고 나가는 것도 잘 치고 나가고, 연비도 뭐 차이가 많아.
예.
어떤 사람들이 서울 갔다 오면 중간에 기름 내야 되는데, 기름 여는 게 아니고 갔다 오고 나서도 시내 발을 한참 운행한다고 전화가 와요.
전에 차는 휘발유 차끼네
음.
시내 주행만 해놨기네 별로 연비에 대해서는 차이가 별로 없는데 이제 고속도로 치면 <coughs> 연비가 많이 차이 나더라고요.
음. 왜 그래? 시내에서는 그게 그거라니까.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니까.
예, 뭐,
근데 장거리 가버리면 확 차이가 난 걸 느낀다니까.
예.
그때서 이제 전화가 와요. 와, 사장님 장거리 갔다 오니까 자기가 뭐 어디를 갔다 오면 항상 연료 기름이 있는데.
그, 확실히 거기에서 많이 차이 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안 해보면 몰라요. 내가 이 동영상 찍어갖고 얼마나 많이 올렸습니까? 예, 소형차들도. 자, 오늘은 그러면 오일이 중요한 걸 알아갖고 오일 정류기를 달려오셨네.
오일 정유기하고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그 연료 쪽에 같이 하려고.
음. 그래요.
예,
그러면, 아, 오일하고 연료하고 한번 장착을 해봅시다.
예.
멀리서 오셨으니까. 우선 이제 연료부터 먼저 달았습니다. 아, 연료부터 장착을 해갖고 연료 입자가 분해하는 기능을 냈어요. 이 안에다가 자석을 여니까 자가용 운행거리도 짧는데 뭐 그 효과를 많이 못 보는 기다. 대형차 같이 뭐, 예? 일 년에 뭐 십만 킬로, 이십만 킬로 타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뭐 몇천 킬로 타는 사람도 많은데 달고는 싶은데 우리 사장님이 삼 년간 응, 유튜브를 보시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니까 효과가 하니까 이제 에스유브이 사갖고 오니까 이거 달고 싶어갖고 오셨는데 한번 시동 걸려서 악셀 페달 한번 밟아봐요. 이것도 반응이 오는가? 연료입자를 분해하는 기능을 백 퍼센트 해놨습니다. 싹 밟아보세요.
진동이 없어요.
진동이 없죠.
없어요.
진동이 확 줄어버렸잖아요.
예.
소리도 많이 조용하죠.
아, 좋네요.
예. 연료만 영향을 미치다 이래요.
아,
그래서 내가 한꺼번에 다 하면 모르니까 하나 해놓고 테스트 해보려고 내가 일부러.
예, 예. 아,
그러니까 과연 뭐 화성에서 부산까지 오려면 보통 시간이 안 걸리잖아요.
예.
일부러 오신다는 것은 매니아거든. 매니아면 오겠어요?
아, 라세파워 쓰고 좋긴 오는 거지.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좋으니까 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도,
그러니까 이거 좀 더 안 들어가야 되나?
예. 에스유브이도 이렇게 연료 하나만 해도 좋은데 이제 오일, 오일을 달 거예요. 오일 달면 또 깜빡까지요. 또 오일 또 오일 나름대로 역할이 있으니까.
예,
예. 연료는 연료대로 역할이 있는 걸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예.
음. 연료 첨가제만 해도 뭔가 모르게 다른 걸 느끼잖아요. 근데 연료 첨가제는 매 기름 열 때마다 해야 되거든.
아,
그것도 꽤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연료 첨가제 열 필요가 없어.
어,
야가 역할을 다 해버리니까. 결국 연료 첨가제는 것도 연소가 잘 되게 하는 기능이거든.
예.
다른 게 있겠어요? 그러니까 연료 첨가제만 해도 아유 진동이 줄었네, 소리가 조용하네, 연비가 좋아진대, 힘이 좋네.
확실히 진동이 없어요.
음. 그래요. 자, 또 오일 한번 시동 끄고 오일 한번 장착해 봅시다. 좌우로 먼저 봐요.
윤활기가 없어요.
윤활기가 없죠?
없어요.
그러면 우리 오일 폐유 몇십만 뛴 차 폐유 한번 보시죠. 윤활기가 있는가 없는가. 깎고. 몇십만 킬로 된 폐유. 그러니까 문제 봐요.
이건 매끈매끈하네.
<laughs> 일 리터 오만 원짜리 온 사람도 깜짝 놀라요.
저건 없어요. 아예. 아, 이게 더 나아요.
이게 더 매끄럽다고. 왜 그러냐면 아무리 오만 원짜리 일 리터여도 폐유를 향해서 가겠다.
예, 예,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근데 우리는 힐타 관리를 쫙 하고 캄 빼주면 항상 정류된 오일이 있단 말이야.
예.
깨끗한 오일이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차이가 난다는 얘기야. 그만큼. 느낌이 딱 오잖아요.
매끈매끈하네. 예.
이거 폐유 받아놓은 거예요. 봐도 보이죠? 응?
이- 이거는 이거보다 더 매끈하네.
여기 더 매끄럽지? 이건 엔진에서 뺀 거거든.
예, 이게 더 매끈, 음,
그래서 차이가 난다는 거야. 이거는 힐타 카본하고 찌끄기하고 빼는 거고, 이걸 일부러 빼는 거고.
예,
응? 그래서 딱 오일을 만져본 사람이 진짜 운전사야.
예. 사원님 영상 보고,
평생 운전, 오일도 한번 평생 내가 이거 물어보거든.
예.
운전 몇 년 하냐면 사십 년 했대. 손가락으로 장갑 벗고 만져본 적 있어요? 없대.
어, 나, 나는, 나는 자주 만진다.
그래서 충격을 받는 거야. 예. 그래서 카본이 그만큼 무섭고 점도가 떨어진다는 걸 모르고, 기존의 모든 오일은 폐유 상태에서 교환이 이루기 때문에 차가 노화된다. 고장이 난다.
어, 예.
이해가 되죠, 이제. 예. 또 장착 중에 우리 제 차에 관심이 많네요. 제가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 냄새가 하나도 없죠.
냄새가 없어요. 예.
여기 새 차에 아파트에서 여기 와가지고 바로 장착한 거예요, 이 차가. 되게 사십 킬로미터도 운행 안 하고 바로 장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새 차에 달면 좋다는 거예요. 제 차는 지금 정비공장 와서 뭐 수리를 한 거예요, 없어요. 오일도 안, 안 갈지 여기서 다 해불지. 자, 대형차 거, 카본 빼는 거.
어, 어,
저 안에는 내 대형차 거 휠탑.
어,
제 엔진 소리 봐봐요.
조용하다.
십이만 운행하는 차인데.
휘발유 차,
음, 느낌이죠.
예,
세나풍 파워. 어? 경유.
어,
음, 다, 다 달아놨다고.
이거는 내 거하고 똑같은 거지.
예.
어,
그러니까 십이만 탔는지 안 탔는지 십일만 구천. 십일만 구천이잖아요. 그러면 뭐 십이만이지 뭐. 여 경고등은 지우면 또 떠버려.
어,
운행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
어,
예. 자, 이래서 스타리아 이십일 년식, 예, 구경을 시켜드렸습니다. 예, 세나풍하고 또 추가로 달고 배, 예, 연료 엔진오일 장착을 했습니다. 예. 싹 밟아보이소. 압을 좀 줘보이소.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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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줘보이소. 쫙 밟아보이소. 예. 오케이. 자, 네. 오케이. 오케이. 엔진오일 독립. 대형 차를 장착을 했습니다. 아. 이건 대형차 거예요. 소형차는 이거 조금 삼분의 이 정도 된 게 있어요. 또. 공간이 없는 차는 그걸 달아줘야 돼요. 알 수 없지. 어.
이 안에도 힐타 들어가 있는데.
들어갔지.
어,
그럼 이거 나중에 뺄 때는
요거 끌 때는 요거 끌어가지고 십칠 밀리미터로 물고 끌어가지고 밖에서 요거, 요 보도를 좀 빼, 빼갖고, 어, 아니야.
예, 예. 그러면 저 별도를 잠가야 돼요.
시동 걸어놓고 하니까 상관없대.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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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을 길게 좀 빼, 빼, 빼가지고 대고 요쪽 방향으로 끌면 돼요.
예, 아,
어. 예.
많은 거요.
예.
아, 아, 안 흐르지? 위로, 위로 제게 올려갖고 하는 거니까.
음,
음. 어, 묶을 필요도 없어. 제대로 놔두면 이 차는 장거리 뭐 오래 많이 타는 게 아니니까 탑 내려보이소 이제. 자, 이래갖고 우리 사장님 처음 풀이했습니다. 자나깨나 눈에 밟히지요 하고 싶어갖고, 예, 한 번 더 밟아보시오. 어. 자, 쫙 밟아보시오. 아까하고 틀린가? 핸들 잡고 바로 넘어가지요.
예, 바로 넘어가요.
악셀 페달도 바로 넘어가 버리죠. 또, 또 경유만 하는 거하고 틀리죠.
예, 틀리, 틀리. 완전히 틀리.
예. 자, 그래서 따로따로 해놓고 이렇게 해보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알피면 뭐 엔진 깨진 소리 나지. 열도 안 받았는데 지금 진동 없고.
예, 진동이 없어요. 예,
악셀 페달 또 브레이크 밟아봐요. 브레이크도 더 올라와 버렸어.
예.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경기도 화성에서 이게 유튜브로 삼 년 보신 우리 예, 새벽, 새벽에 출발하고 밤새.
화성시까지 왔어요. 남원시까지 왔습니다. 남원시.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자, 조심히 가시고요. 우리 지금 장착을 고객님들이 지금 저, 저 차도 장착으로 왔고, 벤츠도 장착으로 왔고, 예, 벤츠는 오일하고 이거 달아달라고 막 땡비같이 오시네. 근데 이제 이걸 용접을 하기로 했습니다. 용접을 정 장착하고 싶으면, 어, 파이프에다가 우리 니플 용접해 갖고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세나펌프하고 패치만 우선 하기로 했습니다. 이분은 디젤이기 때문에 꼭 달 것 같네요. 예, 감사합니다.